마지막 5번. 심적인 일에 딱 봐도 사이코에서 넘어온 것 같지? 사이코가 안 좋은 뜻이 아닙니다. 그냥 정신적인 사이콜로지 거기서 온 거니까. 심적인 비용. 그러면 위에서 개별적 개인적 비용이라 그랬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뭐 나 혼자 감당해야 되는 뭐 금액이라든가 뭐 현실적인 것들에 대한 얘기라면 이것은 이제 마음과 비롯된 cost겠죠. Cost를 associated부터 also까지 묶어도 되고 also까지 안 묶고 그냥 unknown에서 잘라도 상관은 없어. Cost 뒤에 which 내가 나와야 들어가야 되겠고 그러면은 뭐뭐과 관련 있는, 뭐뭐과 연관된 심적 비용이겠지? 그럼 여기도 associate with 뒤에 이렇게 다 잘라두면 돼. 근데 얘는 사실 이렇게 두 개인 거야. Separation from family, friends. 다 첫 번째. 그러면 친구 또는 가족 또는 친구와의 떨어지는 것, 떨어짐. 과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관련이 있는 심적 비용은 또한 should be taken into account까지가 한 단어야. 우리 책에 뭐라고 나와 있음? 원래는 능동태로 take A into account야. 어떻게 나와 있지?
뭐뭐를 고려하다.
뭐뭐를 고려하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심적 비용 역시도 고려되어야 한다, 이렇게 가야겠지? 어디에서 고려되어야 돼? Cost benefit assessment. 이주하기 전에 비용인지 비용과 이익을 평가하는 과정이라 그랬지. 그래서 비용 및 이익 평가 과정에서 얘나 얘와 관련된 심적 비용 역시도 고려되어야 한다 로 가는 거야. 얘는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주는 thank you 문제예요. 안 봐도 3번이겠지, 그치? 이거는 내가 선생님은 안 내. 저 위에 긴 거 말고는 안 내. 왜냐면 주제가 너무 쉬워. 넘어가자. 절대로 안 돼요. 보통 이렇게 절대로 안 된다 그러면 나오더라.
응? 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나올까? 니네 지금 야, 학교 진도보다 내 진도가 훨씬 빠르지?
네.
훨씬까지는 아닌가? 학교에서 어디 나와 지금? 이거 수특
오늘 10강 1번 나왔어요.
오늘 10강 1번?
네.
하루에 몇 개 나간다고?
한 두 개?
하루에, 잠깐만, 맞아. 하루에 두 개, 일주일에 네 번, 그러면 여덟 개. 내가 네 개씩 하면 아다리 맞고 세 개씩 하면 좀 적을 수도 있네.
근데 많이 나와봤자 여기 12강까지밖에 안 될걸요?
13이 뭐지? 순서. 아, 하긴 순서는 순서 말고는 문제 낼 게 없어서 순서를 아예 하나로 혼합한 다음에 거기서 새로 나는 건
네.
학교생들이 귀찮지 않을까? A, B, 왜냐면 ABC 합치는 것뿐만 아니라 위에 있는 것도 고려해야 되잖아. 제시 문장까지 보고 ABC 혼합한 다음에 그렇게 봐야 되는 건데 그거는 귀찮을 것 같은데?
네.
그 뒤에 끼워넣기도 마찬가지고.
네.
차라리 이걸 내지, 요약을 내지. 그 저거 연결사 주는 거 이걸 내지. 이건 실제로도 니네 내가 나온 적 있을 거야, 학교 시험에. 내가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형식으로 문제를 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그거다. 연결어를 준 게 아니라 이것을 요약했을 때 니네한테 서술형으로 쓰라고 문제를 줬었지.
네.
이런 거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순한 ABC랑 1, 2, 3, 4, 5에 끼워넣기 하는 건 웬만하면 안 주지.
이거는
다른 지문을 갖고 그렇게 문제를 만들지 차라리. 솔직히 니네 학교 서술형 치고는 막 어렵진 않잖아, 그치?
그죠?
거의 알려주는 건데.
네. 12까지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저번에도 2강부터 6강까지.
2에서 6까지 했지. 2, 3, 4, 5에다가 6은 하프니까 4.5개.
네.
우리가 이번에 6,
6 반이야 앞으로.
6 하프.
9, 10, 11, 12 하면 똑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하고 그 뒤에 또 뭐 수행 돌리고 EBS 보라 그러고 뭐 또 똑같이 하겠지. 단어 시험 봤어?
네.
어떻게 됐어?
나머지는 같아요, 잘하는.
어, 너는?
나도 조금 느낀 것 같아요.
갑자기 말을 아끼네? 가보자. 몇 개야? 여섯 문장인데 세 개만 하고 시작. 근데 말이 세 개지 길어요.
음. 네 줄.
여기는 위에다가 하나밖에 안 준 거야. 그러면 첫 문장만 읽고 이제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건 차라리 좀 빡세. 아까 앞에는 문장을 두 개나 줬어. 그러면 두 개를 줬다는 게 왜 차라리 쉬운 거냐면 첫 번째로는 니네가 봐야 하는 문장의 개수가 산술적으로 줄어들 수도 있어. 보통 기껏해야 길어야 8문장 나와. 길어야. 짧으면 6개 나와. 만약에 8개라 쳐도 위에다가 두 개 주면 6개만 읽으면 되는 거야. 근데 8개를 줄 리가 없지. 왜냐면 봐봐. 보기 5개잖아. 보기 5개 무조건 들어가고 끝을 무조건 보기로 주면은 위에밖에 줄 데가 없는데 많아야 8개면은 그냥 상관없는 게 이미 3개야. 그러니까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니네가 훨씬 더 쉬운 겨. 이거는 문장이 8개면 오히려 문장이 많다가 아니라 오히려 이 문제 풀기에는 쉬운 거야, 모고에서는. 다만 우리가 분석할 때는 길어지는 거고. 여기는 우리가 총 6지문이니까 1, 2, 3, 4, 5 빼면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그거 하나로 유추를 해야 되는 거야. 보자. 리딩 픽션, 뭘 읽는 거?
소설.
소설, 허구적인 내용 등등을 읽는 것은 특히나 여기 현재 완료 쓰여져 있는데 여기서는 굳이 뭐 용법 분석할 필요까지는 없어.
Be linked with 그러면 뭐뭐와 연관되어 지다. 수동으로 쓰는 거겠지? 그러면 뭐 항시 우리 앞에 나와 있는 be associated with 또 be related to 이런 애들이랑 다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겠고. Increase empathy 뭐지?
공감 능력.
공감 능력의 향상. 굳이 굳이 사전적으로 해석하려면 증가되는 공감인 건데 그냥 공감 능력의 향상 이렇게만 봐도 괜찮아. 공감 능력의 향상과 연결되어져 왔다, 연관되어져 왔다. 그러면 이렇게 가보자. 우리가 앞에 지문에서는 두 문장이야. 앞에 두 문장 줬고 한 문장에 하나씩 줬어. Immigration과 효용 최대를 따졌어. 여기에서는 얘만 봐야 돼. 그러면 여기 이 문장 안에서 두 개를 집어라. 그럼 뭘 짚을 것 같아?
Reading fiction.
소설을 읽는 것과 또 공감 향상.
공감.
오케이. 이렇게 두 개와 관련된 내용에서 니네가 저 CMY를 쳐야지 뭐 어떻게. 자, 1번 어디서 잘라야 돼? 여기서 딱 잘라. 그 중간에 여기서 한 번 더 잘라. In response to에서 우리는 in response to부터 먼저 해석해야겠지? 뭐에 대응해서, 뭐에 반응해서? Circumstances of fictional characters. 이것을 그냥 novel이라고 치자. 허구라고 하지 말고 여기서 소설을 하라 했으니까. 소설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circumstances는 뭐지?
상황.
상황에 반응하여, 상황에 대응하여 뭘 해?
감정.
감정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책 읽으면서 감정이 이입을 한다 이거야. 그냥 감정을 경험 이러면 말이 좀 웃기니까 님들 소설을 읽으면서 소설책 등장인물들한테 감정이입 해본 적 있잖아, 이 말을 그냥 제시하는 거야. 감정을 이입하기 때문에. 그 다음 요놈 요놈 이렇게 가야겠지? 아, 이렇게 안 가도 되겠다. 갈까? 잠깐만. 어, 가는 게 맞겠다. That 이하가 아니지. That 이하라고 가정되다 이렇게 보는 게 낫겠지? 여기를 가주어로 주고요. 그만큼을 진주어로 주니까 여기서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겠고 that 이하라고 가정된다. 원래가 가정하다니까. 그러면 뭐라고 가정을 하느냐? That절의 주어 reading fiction 소설을 읽는 것은 allow A to부정사가 들어가 있는데 to부정사에 들어가는 동사가 총 3개. simulate 하나, manipulate 둘, improve까지 셋.
음.
그러면 simulate, manipulate, 마지막 improve 세 놈이 연달아 딱딱딱 붙어있다는 것은 결국엔 얘도 앞에처럼 목적어 똑같은 놈 공유한다 이거지.
예.
어디부터야? our부터 others까지. 어쩌고저쩌고를 시뮬레이션하고 조작하고 향상시킨다 로 가면 되겠고, in a way that 이건 뭐야? 무슨 무슨 방식으로지. 여기서 that은 무슨 that이야? 뒤에 뭐 없지?
주어.
주어가 없어. 그럼 주격 which로 바뀌고, 그러면 소설책을 읽는 것은 하고 밑으로 가자. 소설을 읽는 것은 무슨 방식으로? Translate into our own lives. 우리 자신의 삶으로 전환되는. 이게 또 웃긴 게 translate A into B가 원래 맞는 표현이거든. A를 B로 바꾸다, 번역하다. 그게 능동이잖아. 목적어 달아야. 웃긴 거는 바꾸는, 아니 바뀌는, 번역되는 이라고 지금 해석했잖아. 능동인데 수동처럼 해석을 시켰어. 또 이것도 웃긴 점이에요, 얘가. 그러니까 수동태를 굳이 굳이 안 써도 돼. 얘네들을 그냥 붙여놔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알았지? 우리 자신의 삶으로 전환되는 방식으로 뭐를? 우리의 사회적인 이해를. 뭐에 대한 사회적인 이해냐? 타인의 감정 상태에 대한 사회적 이해. 여기는 지금 전치사 of 두 개 붙었으니까 뒤부터 앞으로만 차례대로 오면 되겠지? 타인의 감정 상태에 대한 사회적 이해를 mentally 정신적으로 뭐 해줘? 시뮬레이션 해보고 또 조작도 해보고 아마 향상시키기도 하게 하는, 아니 하게 한다라고 가정된다 이거야. 다시, 소설을 읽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전환시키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한 이해를 시뮬레이션 해보고 조작해보고 향상시키도록 한다라고 가정된다. 자, 저기도 문장이 되게 긴데 저 1번도 그러면 reading fiction과 increase empathy에 연결이 돼, 안 돼? reading fiction 내용 똑같이 줬지? 향상되는 감정, 아니 향상되는 감 뭐야 이거? 공감인데 공감 능력의 향상이 어디로도 넘어갈 수 있느냐? 여기 improve랑 요쪽 같이 이어놓으면 되잖아. 타인 감정 상태에 대한 이해에 대해 향상이 된다는 것은 increase empathy랑 같이 결을 동일시 시켜도 되는 거고, 1번은 당연히 맞는 말이겠고, 여기 길지? 2번도 긴데 왜 기냐? 다 사람 이름이에요. 알바 아닙니다.
여기서 딱 잘라. In a related series of studies. 여기서 related는 뭐 앞선 것과 연관된 이렇게 좀 의역을 넣어줘. 이것과 관련된 일련의 연구에서, 이거 말 안 해도 돼. 얘네들은 that 이하를 보여줬다. 그럼 여기 또 접속사겠지? 여기는 그냥 뭐 연구를 한 양반들이고. 접속사 that절 안에 adult를 주어로 주고 fiction까지 who가 묶여서 주격으로 들어가야겠지. 또 그러면 뭐요? 그러면 소설책을 많이 읽는 어른들, 성인들은 perform better on objective tests. 객관적인 테스트에서 뭐 수행을 잘한다 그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perform과 테스트가 같이 나오면 그냥 결과가 좋다 이렇게만 하면 돼. 검사 결과가 좋다. 객관적인 테스트에서 결과가 좋다. 뭐에 대한 테스트야? Empathy than non-readers. 많이 읽은 사람들이 하나도 안 읽은 사람들에 비해 공감 능력에 대한 객관적인 검사에서 결과가 훨씬 더 좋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네와 관련해서 이어지나요? 많이 읽은 사람들과 여기에서는 increase를 뭐로 바꿨어? perform better로 바꿨어. 그러니까 어차피 결이 다 이어지는데 똑같은 뜻을 가진 단어들 하나 두 개씩만 조작하는 거야. 아까 1번에서는 뭐로 조작했느냐? Improve social understanding of others 뭐 emotional 어쩌고저쩌고 줬지. 그럼 여기에서는 요걸 많이 읽은 사람들이 perform better로 주는 거야, 그냥. 결이 똑같아. 이렇게만 잡아놓으면 눈에 다 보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빈칸도 줄 수도 있어. 빈칸 문제는 결국에는 앞서 나왔던 것에 비슷한 내용을 갖고 단어 조금씩 바꾸는 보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다 밑줄 쳐놓고 빈칸 비워놓은 다음에 보기에서 어, 이거 결과 비슷한 놈을 찾는 것도 빈칸으로 연결시킬 수도 있어. 오케이? 잠깐만 쉬었다 가자. 성절 꺼주라. 저기도 맞는.